하는 것 자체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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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선배 어? <laughs> 선배 할 응. 말이 투, 있어요. 지금이니? 마. 사실 선배를 위해서 준비한 리액션이 있는데. 어? 근데 근데 <laughs> 아 너무 약간 너무 부끄러워. 여기 와서 할게요. 아니 그 제가. 10만 치즈를 받으면 하는 리액션이 어. 있는데, 음. 응, 뭘 사람들이 지금 허추 선배 앞에서 하길 바래가지고 제가 아 <laughs> 기다렸다는구나. 네, 제가 지금 음, 음. 시워야 너 아까 본 거야. 어, 자, 가, 갈게요 선배. 가, 갈게요. 아..안들..안들.. 어다시 e r under, under, u n d e 진짜 안 들. e r u n 그러면 under, under, 가 n d e r under, u 다 d e r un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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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 d e r under, u n <laughs> 아, 막내선배랑 유희선배한테도 보여주자 아 근데 멘투멘투 더하면 뇌절이라서 저 지금 스택도 3스택 쌓였거든요 파괴살 가겠습니다 선배 사실 선배랑 유희선배한테 보여드릴게 있어요 뭐 근데 이거 보려면 제 방송 와야 되는데 좀 번거롭겠죠 마이크가 아니요, 터져가지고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, 괜찮, 괜찮. 괜찮아요? 예. 기다려봐요. <laughs> 진짜 너희가, 좀, 제일 너희가 제일 나빠. 너희가 제일 나빠. 다리 아프네. 감히. 조준시기는데. 감히 날 괴롭혀. 지금 나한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웬투웬투를 몇 번이나 시킨 거야. 나또 왼투, 왼투 또할수 없지. 나도 자존심이 있어. 안 되겠다. 내가 준비한 필살기, 여우의 호흡 제1형. 본 죄송합니다. 열심히 간다. 아, 또 보면. 완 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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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또 많이요. 아 쉬우냐? 바다. 힘내라. 이곳으로 가면 행복해질까? 이제 누가 방송 해두냐 <laughs>